설마 깬 거?
이제 J 앞에 G가 있어서.
어?
어, 뭐야! 깬 거야?
어, 여기도 무서워. 어!
조심조심 가. 알지?
어, 미치겠다. 어! 어!
아, 기다려봐!
어!
아, 저 별들 조심해. 저거 떨어질 수 있어, 또. 페이크일 수도 있다고. 저 별 왠지 페이크일 것 같은데 저기 아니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돼?
어떡해? 아, 이거 뭐야?
왼쪽 세이브! 맞아, 왼쪽 세이브! 왼쪽 세이브 해야 돼. 아씨. 어! 어! 왼쪽 세이브 해야 돼.
아, 구슬 먹고 세이브예요? 아, 구슬 저거 먹는 거야?
아, 구슬 먹고 세이브. 아.
나는 저게 공격할 줄 알고 저희를. 그냥 방 뛰어. 괜찮은 것 같아.
어, 무서워, 씨. 어, 무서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예!
와. 했다! 세이브! 어. 이거 보스를 깬 걸로 인정되네요.
아.
예! 예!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몰라, 여기 뭐 방법이 없어. 여기 어떻게 해야 돼?
뛰어내리는 건가?
몰라, 오늘 방송 여기까지야. 더 이상 못해!
더 이상 못하죠.
더 이상 못해! 여기서 더 이상 못해요.
자. 어떻게 해?
그냥 시원하게 한번 죽어주죠.
뛰어내려야
달로 뛰어봐, 달로.
자, 달로 뛰어볼까?
어.
자.
아니, 밑에 구름이야, 밑에.
아이씨!
아니야?
오.
어!
뭐야, game over인데? 왜 game over야?
와, 12시 전에 클리어했어요, 그래도 여러분.
딱 12시 됐어.
예!
오. 오, 이거 다시 이렇게 돼 있다. 뭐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 Thank you for watching. J.
이 다음 거까지만 해보자. 자, 왼쪽으로 딱 붙어서.
네.
예.
와!
나 죽은 거임?
어.
아씨! 아니, 너무 붙으면 안 되는구나. 요거까지만 해보자. 자.
한번 점프, 물에 빠지는 거요? 자.
한번 점프하래? 물에?
점프, 물에 빠지는 거? 중간에 한번 점프.
내려가다가 중간에? 내려가다가 중간에 한번 점프를 해요?
헐.
와.
아, 씨, 이러고 나서 진짜 빡세구나. 아, 씨.
Thanks. Thanks, Jay.
자, 자. 아이고, 진짜 이거 장난 아니네요. 장난 아닌 게임이네요, 진짜. 이게 진짜 보통이 아니구나. 그물에. 또? 왜 죽는 거임?
와.
왜 죽는 거야? <laughs> 그 다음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인간 저렇게 하면 그 다음에 뭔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마리오처럼 열쇠를 먹고 뭐.
진짜 완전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는 게임입니다, 진짜.
아니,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어? 보스를 깬 자에게 최소한의 예의를 갖춰줘야지.
그러니까. 내 말이. 2탄이요, 내일? 아, 힘듭니다. 안 돼요.
어, 안 돼! 아, 물에 빠져야 되는, 아.
물 어떻게, 저 물에.
아, 진짜.
저걸 어떻게 맞춰?
저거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냥. 자, 해보기만 할게요, 자.
저걸 어떻게 맞춰?
하고 있는, 자. 빠져!
어!
오, 이거구나.
아!
아씨. 아씨. 아. 자. 저기까지 세이브만 하자. 저기 내려가갖고.
응. 세이브 왜 근데 이 게임에 미련 있는 거야, 오빠?
위에. 어?
깨고 싶은 거야? 게임에 미련 있는 거지? 게임에 미련 있는 거야? 오른쪽으로 나갔다가 오면 되잖아, 다시.
어. 어떻게? 2단 점프다. 그지?
오른쪽에서 2단 점프하면 안 돼?
아, 일단 세이브, 여기서 점프.
안 되지. 거기서 어떻게 쏴? 안 쏴지지, 벽이 있는데.
자. 됐다! 세이브!
와!
아, 진짜. 아, 수많은 페이크네, 진짜.
수많은 페이크가 기다리고 있는 I wanna be the guy!
저 이제 밤에 혼자 몰래 할 것 같네요. 자, 여러분.
<laughs> 혼자 몰래 진짜 하려고?
자, 안녕히 주무세요. 아, 너무 빡세네요. 아, 씨.
격기질이 있어서 한번 잡은 거는 안 놀라 그래요.
자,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시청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이야말로 진짜, 아, 진짜 저는 거의 플레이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옆에서 보는데 진짜 너무 막, 아, 안 걸릴 것 같아. 근데 내가 저 어려움을 알겠어. 내가 해보니까 도저히 못하겠어.
<laughs> 몰방 할까요? 몰래 방송. <laughs>
<laughs> 낮에 뭘 봐?
네, 아무튼 지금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모르겠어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EXBC였고요. 여러분 굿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꿈에 타이슨 나올 것 같네요. 바이바이.
바이.
내일 봬요.